네, 안녕하세요. 저는 권은비 작가입니다. 저는 주로 사회정치적인 이슈를 가지고 작업을 주로 많이 해왔고요. 지금까지는 사실상 흔히 말해서 공공미술이라고 하는 공적인 공간에서 행위가 이루어지거나 어떠한 구조물이나 물질이 개입해서 사람들의 반응에 관련한 이야기들을 담아내는 작업을 해왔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좀 사람들이 흔히 이데올로기라고 이야기하는 것들에 대해서 그것을 믿는 것들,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생각하고 행동하는 과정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져왔는데요. 제가 그 베를린에 있을 때 독일에 계신 시민분들이랑 같이 빨래 프로젝트를 진행을 했었어요. 그 프로젝트는 흔히 말해서 이제 동독 출신의 사람들이 전쟁과 분단에 대한 공포, 그리고 통일 이후에도 사실상 그러한 어떤 사회적인 데미지들을 계속해서 일상적으로 안고 살아가는 문제에 대해서 담아내는 작업이었고요. 거기에 이제 시민들과 함께 자신의 이제 불안에 대해서, 공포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불안 비누라는 것을 이제 만들고, 거기 시민들과 함께 과거 나치의 군사기지였고, 분단됐을 때는 소비에트 군대의 군사기지였던, 한마디로 이제 냉전의 공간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공간에서 만들었던 비누를 가지고 빨래를 하는 퍼포먼스를 시민분들과 함께 진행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저는 좀 베를린에서 이제 지내면서 여러 가지 사회적 문제에 대해서 더 관심을 갖게 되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이데올로기에 대한 부분, 그리고 사실상 냉전이 끝난 국가와 냉전이 아직 끝나지 않은 국가, 여기서 말하는 냉전이 아직 끝나는 국가는 이제 한국이겠죠. 그래서 그러한 두 국가 간의 어떤 사람들의 생각의 차이를 좀 발견하게 되는 과정에서 유령을 기다리며라는 영상 작업을 진행을 하게 됐고요.
그 베를린의 막스 엥겔스 동상이 베를린 시내 정중심부에 있거든요. 근데 그곳에서 유령을 1년 동안 매주 토요일마다 이제 기다리는 퍼포먼스를 진행을 하면서 그곳을 방문하는 세계 각국의 사람들과 이야기하고 각자 생각을 하고 있는 이데올로기는 무엇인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던 작업이 있습니다. 이제 제가 지속적으로 좀 이데올로기를 통해서 만들어진 공공미술 작품, 흔히 말해서 이제 기념비에 대한 관심을 좀 많이 갖게 됐어요. 그래서 어떤 국가가 특정한 의도를 가지고 미술을 통해 일종의 프로파간다를 하는 과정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가져왔고, 그것이 유럽 지역에서부터 시작해서 유라시아 대륙을 건너서 과거 소비에트, 현재 이제 러시아, 그리고 그것이 어떻게 한반도에까지 이르게 됐는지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갖게 됐고, 그 과정에서 최근까지 이제 유라시아 대륙 전반에 걸쳐져 있는 과거 소비에트 대륙에 있는 그 레닌 동상들이 철거되거나 사람들에 의해서 파괴되거나 혹은 다시 세워지는 과정에 대해서 관심을 갖게 되었고, 그러한 일련의 어떤 역사적 프로세스의 영감을 받아서 레닌의 동상의 작업을 좀 다시 재해석하게 되는 과정을 이 작업에 담았었습니다.
Unbelievable close. And I can tell you, this is a 35 karat 05. We had the retail price on this way back when was $1.26 million.